자, 이어서 어, 쎈 일 장과 이 장에서 여러분들의 그 질문 번호에 대해서 설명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쎈 십일 쪽 사십육 번이에요. 음, 세제곱근 십육 분자했죠? 더하기 여섯 제곱근 삼십육, 그리고 세제곱근 사, 세제곱근 이 더하기 제곱근 세제곱근 구. 자, 요거를 간단히 해봐라. 우선 여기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아니에요. 여기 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기 이가 들어있어요. 사실 알고 보면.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음, 우리가 먼저 여기 십육이라고 하는 게 이가 네 개 들어있는 거죠. 그러면 세제곱근이니까 그 중에 세 개는 세제곱근 밖으로 나오면 이, 세제곱근 이 이렇게 되겠네요. 오호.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좀 생각해 볼 거는요. 삼십육, 지금 여섯 제곱근 삼십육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 부분도 어, 삼십육이라고 하는 게 육의 제곱이잖아요. 거기에 육분의 일 승 이렇게 된 거잖아요. 좀 간단히 하면 이렇게 하면은 육의 삼분의 일 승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세제곱근 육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더하기 세제곱근 육. 그런데 또 세제곱근 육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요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음흠. 여기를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 요렇게도 볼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은 음, 요 부분. 요 부분을 한꺼번에 쓰면 세제곱근 팔이죠. 근데 팔이라고 하는 건 이의 삼 승이니까 어? 이로 나가면 되겠죠. 더하기 여섯 제곱근 구가 되죠. 제곱근의 제곱근의 세제곱근이니까 여섯 제곱근 구가 되죠. 근데 이거는 구의 육분의 일 승이잖아요. 근데 구라고 하는 것은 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죠. 아, 삼의 제곱, 아이고, 너무 계산을 미리 했다. 삼의 제곱에 육분의 일 승이 되겠죠. 그러니까 삼의 삼분의 일 승, 즉 세제곱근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찾았다. 분자에서 얘하고 얘로 묶어내란 얘기예요. 세제곱근 이로 묶어내란 얘기예요. 그랬더니 누구만 남아? 이 더하기 세제곱근 삼. 그리고 분모에 이 더하기 세제곱근 삼. 약분. 그러니까 누구만 남는다? 세제곱근 이만 남겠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되는 겁니다. 조금 그 이제 세밀하게 예, 봐야 돼요. 조금 요거 세밀하게 봐야 되는 거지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다음은 칠십사 번입니다. 삼의 사 승은 A, 팔의 제곱은 B일 때 십이의 십일 승을 A와 B를 이용해서 나타내어라. 이렇게 얘기했네요. 음. 삼의 사 승이 A가 됐죠. 그러면 양변에 사분의 일 승을 해줘 볼까요? 어허. 삼이라고 하는 것은 A의 사분의 일 승. 그 다음 팔이라고 하는 건 이의 삼 승이죠. 이의 삼 승에 이 승이니까 이의 육 승이잖아요. 그게 이제 B가 됐잖아요. 얘는 양변에 똑같이 육분의 일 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라고 하는 것은 B의 육분의 일 승이구나. 자, 이렇게 이하고 삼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이는 뭐죠? 십이는 사, 삼십이니까 이가 두 개, 삼이 하나. 그거의 십일 승이죠. 그럼 결국 이의 십일 승, 아, 이의 이 승의 십일 승, 그러니까 이의 이십이 승 곱하기 삼의 십일 승이에요. 자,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 요 자리하고 요 자리에다가 누구를 집어넣습니까? 삼에다가는 A의 사분의 일 승 집어넣고 이에다가는 B의 육분의 일 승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요 자리는 B의 육분의 일 승의 이십이 승, 삼 자리에다가는 A의 사분의 일 승에다가 십일 승. 어? 여기 약분된다. 이, 삼은 육, 와우. 순서 A를 먼저 쓸까요? A의 사분의 십일 승 곱하기 B의 삼분의 십일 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되겠네요. 칠십사 번은 이렇게 풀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구십이 번이에요. 오에 x분의 일 승이 구일 때 삼의 x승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x승분의 삼의 x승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승. 자, 이거 어떻게 풀 거냐. 이 구라고 하는 게 삼의 제곱이죠. 양변에 똑같이 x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삼의 이엑스승은 여기는 곱하니까 없어지죠. 오만 삼의 이엑스승이 오가 됐죠. 야후. 분모 분자에 똑같이 똑같이 삼의 x승을 곱해주는 거죠. 이거 정석에 있던 문제죠. 전개하면 삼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일, 전개하면 삼의 이엑스승 플러스 일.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오 마이너스 일, 사분의 오 플러스 일, 육. 정답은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죠. 어, 백오 번 한번 해볼까요? 실생활 활용 문제예요. 식을 먼저 보라 그랬어요. 엠티는 엠 제로 곱하기 a의 마이너스 t승이고 단 t는 양수라 그랬어요. 음, 어떤 방사성 물질의 처음의 양을 엠 제로라고 한다 그랬어요. 이건 처음의 양. 그리고 t년 후의 양을 엠티, t년 후의 양이에요. 그럼 여기서 t라고 하는 것은 몇 년이 지났느냐? 예, t년. 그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a는 이제 상수가 될 것 같아요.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고 한다. 삼 년 후 이 물질의 양이 삼 년 후의 양은요, 처음에 이분의 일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삼 년 후의 양 엠 쓰리는요, 엠 제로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삼 승이잖아요. 이게 얼마가 된다고요? 처음에, 처음이 엠 제로죠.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랬어요. 오호, 그 얘기는 아하, a의 마이너스 삼 승이라고 하는 것이 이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그렇다면 십이 년 후 물질의 양이죠. 십이 년 후면 엠 십이는 K 곱하기 엠 제로가 된대요. 그때 K를 물어봤어요. 십이 년 후니까 엠 제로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렇게 되겠죠. 음, 엠 제로 곱하기 어, A의 마이너스 십이 승은 A의 마이너스 삼 승의 사 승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엠 제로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삼 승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사 승이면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K 곱하기 엠 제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K는 십육분의 일이 되겠죠. 네, 간단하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어, 이 장 로그에서 백구십팔 번 질문이 있었어요. 백구십팔 번 보면은요. 오의 A승은 삼이고 오의 B승은 팔일 때 로그 육의 십팔을 A와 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A는 로그로 바꿀 수 있죠. 로그 오의 삼, B는 로그 오의 팔. 근데 여기서 이 팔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삼 승이니까 삼은 앞으로 나오고 삼 로그 오의 이 이렇게 B를 가져갈 수 있죠. 지금 전부 누구에 관해서 나타낸 거냐? 밑이 로그 오예요. 그러면 로그 육의 십팔을 어떻게 나타내? 이것도 역시 밑변환 공식을 쓰는 겁니다. 누구로? 로그 오. 로그 오의 육분의 로그 오의 십팔. 밑변환 공식. 난 육도 싫어, 십팔도 싫어. 새로운 오를 도입하겠어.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근데 육은 이 곱하기 삼이죠. 그러니까 로그 오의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삼. 이렇게 하면 육이 이제 쪼개질 거고요. 십팔이라고 하는 것은 삼의 제곱 곱하기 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는 앞으로 나가서 이 로그 오의 삼 그리고 더하기 로그 오의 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이제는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로그 오의 이 자리는 예, 로그 오의 이 자리는 뭐라고 넣으면 될까요? 로그 오의 이니까 삼분의 b가 되겠죠. 로그 오의 삼 자리는 a, 로그 오의 삼 자리는 a니까 이에이. <laughs> 로그 오의 이는 역시 삼분의 b. 분모 분자에 똑같이 삼을 곱해줄게요. A부터 쓸게요. 삼 에이 더하기 b분의 육 에이 더하기 b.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질문 중에 이제 마지막 문제 이백이 번입니다. 일이 아닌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비씨는 일은 아니고요. 양수예요. A제곱은 B의 삼 승은 C의 오 승, 이런 식이 성립할 때 large A는 로그 small a의 B고 large B는 로그 B의 C고 large C는 로그 C의 A라고 할 때 large 에이비씨의 대소 관계를 비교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보통 뭐는 뭐는 뭐 이런 문제 나오면요, 는 K라고 두는 거죠. 음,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면 A 제곱은 K니까 A 로그 A의 K, 로그 A의 K는 이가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로그 B의 K는 삼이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로그 C의 K는 오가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밑이 제각각이잖아요. 대신 진수가 다 똑같네. 여기도 K, 여기도 K, 여기도 K. 그러면 자리를 바꿔주는 거예요. 아, 로그 K의 A는 이분의 일, 로그 K의 B는 삼분의 일, 로그 K의 C는 오분의 일. 그래서 전부 밑변환 공식을 하는 겁니다. K로 로그 K의 A 분의 로그 K의 B, 로그 K의 B 분의 로그 K의 C, 로그 K의 C 분의 로그 K의 A. 그리고는 싹 대입해 줄까요? 로그 K의 A 이분의 일분의 삼분의 일. 와우. 삼분의 이. 삼분의 일분의 K의 C 오분의 일. 오분의 삼. 얘는요, K의 C 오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오. 와우. 누가 봐도 얘가 제일 크네요. <laughs> C가 제일 커요. 그리고 얘는 대략 영 점 육육육육육. 얘는 영 점 육. 그렇죠. 그러니까 A. 그리고 B. 순서는 C가 제일 크고요. 그리고 B가 제일 작네요. 답은 삼 번에 있네요. 자, 여기까지 센 질문도 자, 같이 한번 해설해 봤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복습하고요. 정석 상용로그 수업을 영상으로 다 공부를 하고 정석에 나와 있는 유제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센 페이지 삼십오 쪽까지도 역시 이어서 숙제로 내줄 거니까요. 센 삼십오 쪽까지 각 유형 이분의 일이죠. 그리고 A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어서 같이 숙제해 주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예요.